여기는 공천포 앞바다예요. 이제 오늘 내일 마지막 물질을, 이제 물질이 끝나면 소라 금채기가 시작되고 성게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에 오늘이 갓 잡은 싱싱한 소라를 먹을 수 있는 실질적으로 마지막 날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리나가 없지만 이 아쉬운 기회를 놓칠 수 없어 이 운치 있는 바닷가에서 갓 잡은 소라를 바로 회쳐먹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소라를 헹굴 물이 필요한데 이거 민물이거든요. 한라산에서부터 내려온 지하수예요. 보시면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서 솟아 올라가지고 바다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요 민물을 좀 담아가지고 일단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물맛 좋아요. 안 짜. 진짜 지하수예요 이거. 진짜 안 짜요. 와, 날씨 진짜 좋다. 이 정도 위치가 적당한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면은 바위 위에 하얗게 좀 껴있는 게 있잖아요. 최소한 거기까지는 물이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 물이 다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다 들어오면 여기까지도 아마 들어올 거예요. 여기 녹색 낀 부분까지. 그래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가 지금 운치가 아주 좋으니까 여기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거 도마, 그 다음에 물, 그리고 이 수많은 소라들 가운데 선물로 받았던 소라들, 그리고 필요한 거 짱돌. 짱돌 필수입니다. 이거 좀 작은데 내 손에 비해서. 이 소라 껍데기가 생각보다 되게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자, 이제 소라 회를 어떻게 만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 자, 이제 이 돌을 이용해서 이제 소라 껍데기를 깰 거예요. 조금 잔인한 장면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 장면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실 저기 해녀분들이 돌아다니는 통로기 때문에 이렇게 껍데기가 있으면 발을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좀 주의해 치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소라가 나왔으면은 얘네들을 한번 씻어줘야 돼요. 근데 처음에 이제 껍데기도 묻어있고 바닥에 대고 깼기 때문에 흙도 많이 묻어 있어서 저는 바닷물에 한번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도 물이 들어오는 곳이긴 한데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움푹 들어와 가지고 조금 나뭇잎도 많고 하잖아요. 이런 것도 물 빠지면 그냥 고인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더 좀 신선한 물에 담가 먹고 싶기 때문에, 특히 오늘 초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바닷물을 양념 삼아 이 바닷물 한 모금 마시고 소라 한 입 먹고 이런 걸 느끼기 위해 최대한 신선한 물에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 다듬고 헹구고 왔고요. 이게 아무래도 회로 먹을 거기 때문에 제대로 안 씻으면 모래가 씹힌다거나 식감이 되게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내장이 터졌다거나 좀 쓴맛이 나는 부분이라든지 모래가 붙은 부분, 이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바닷물에서 씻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바닷물로 씻고 온 거 이제 마무리해서 요거를 이 틈에 칼을 넣으면은 뭔가 좀 걸리는 이제 힘줄 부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벌려가지고 떼주시면 됩니다. 제주 삼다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진짜 제주 삼다수입니다. 아까 용천수 나오는 거 뜬 거 보셨죠? 짱깨를 좀 해주고 도마도 한번 좀 닦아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최대한 얇게 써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소라가 생각보다 되게 꼬들꼬들하고 단단하기 때문에 좀 두껍게 썰면은, 크게 썰면은 먹기가 많이 힘들어요. 어느 방향으로 써는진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그럴듯한데 비주얼이? 좀 미끈미끈해가지고 장갑이 필요할 줄 알았는데 없어도 잘 되네요. 맛있겠다. 분위기 보세요. 와, 진짜. 사실 오늘 이걸 준비하고 온 게 아니어가지고 마리나도 없고 술도 없고 초장도 없고 한데, 와, 진짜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 바다 파도 소리 들으면서 정말 이 앞에 앉아가지고 혼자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기대가 됩니다.
Do you just feel like there is no just left to see? Do you just wanna to rewriting down your script? It's all for sure.
이게 순다리라는 거예요.
굳이 풀어서 말하자면 제주도 전통 가내 수공업 방식으로 만들어진 로컬 홈메이드 무알콜 막걸리. 이게 어디 가서 돈 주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주도에 있는 할머니들 집집마다 만들어 먹는 일종의 막걸리 같은 건데 거의 무알콜이고 아마 발효가 되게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달고 되게 무알콜이에요. 여기 빛깔 보면은 빛깔이 살짝 보랏빛이 나는데, 그리고 제가 딱 처음 봤을 때 그 빙수 먹고 남은 물 그거 생각이 났었거든요. 근데 맛도 진짜 비슷해요. 엄청 달고 엄청 시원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완전 집집마다 맛이 다 달라가지고 이 맛은 정말 이 해녀 삼촌이 아니면은 만들어낼 수 없는 그 맛인데, 이게 또 소라랑 같이 한잔 하니까 와, 진짜 죽이네요. 아, 맛있다. 앞으로 제주 안 와도 이거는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정말 맛이 오묘해요. 그냥 달다고 해서 또 엄청 단 것도 아니고 막걸리처럼 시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엄청 달지도 않고 시지도 않고, 정말 이거 뭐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그냥 맛있어요. 그냥 진짜 맛있어요. 와, 마침 딱 먹고 나니까 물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약간 처음 들어왔을 때만 해도 그래도 여기 가는 길이 어느 정도 보였었는데 지금은 여기까지 다 들어왔죠. 이제 슬슬 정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아, 진짜 이게 오늘 내일을 마지막으로 앞으로 더 이상 먹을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오늘은 아름다운 공천포 바다를 배경으로 직접 제가 잡진 않았지만 진짜 방금 잡아온, 방금 여기서 해녀분들이 잡아오신 거거든요. 방금 잡은 뿔소라 직접 회 만들어 먹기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Rewriting down your script, it's all for show. Didn't know. I wonder what it meant to be. If I let go and let it flow, I think there's more in me.
I just need a break. I'll take what you take. I just need to break.
I take it to a trip to the other side. I take it to a trip to the other side. Take it to a trip to the other side. I'll take it to a trip to the other side. Take it to a trip to the other side. Take it to a trip to the other side. Other side. Take it to a trip to the other side. I'll take it to a trip to the other side.